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 목쌤과 배워볼 고사성어는 바로 결초보은입니다. 지난 시간 관포지교 그리고 양두구육 두 고사 모두 제나라에서 일어났죠. 당시에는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이를 춘추시대라 부릅니다. 이번에는 그중 진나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진나라에는 위무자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. 근데 그 사람에게는 조희라는 여자친구가 있었답니다. 어느 날 위무자가 병으로 몸져 눕게 되었어요. 아직 제정신일 때 위무자는 아들 위과에게 이렇게 말했어요. 내가 죽으면 여자친구를 다른 사람에게 소개시켜주렴. 그러나 얼마 뒤 위무자가 병이 심해져 죽게 되었더니 말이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. 내가 죽으면 여자친구도 나와 함께 무덤에 묻어주렴. 당시에는 남편이 죽으면 아내를 같이 묻는 풍습이 있었대요. 위과는 아버지가 두 가지 다른 명령을 하니까 고민이 많아졌어요. 마침내 위과는 결심을 했어요. 차라리 정신 있을 때 명령을 따라서 아버지의 여자친구 조희에게 새로운 사람을 소개시켜줘야지. 그래서 위무자의 여자친구인 조희는 무덤에 묻히지 않고 다른 사람과 결혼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후에 진나라에 큰 전쟁이 일어나서 위과는 장수로 전쟁터에 나갔어요. 적의 장수 두회와 싸우다가 죽을 위기에 처한 위과는 청초파라는 곳까지 도망쳤어요. 이때 적의 장수 두회가 탄 말이 풀에 걸려 철퍼덕 넘어진 거예요. 덕분에 위과는 두회를 사로잡았지 뭐예요. 뜻밖의 위과는 큰 공을 세울 수가 있었답니다. 그날 밤 위과의 꿈속에 흰 머리와 흰 수염을 한 노인이 나타난 거예요. 노인은 이렇게 말했어요. 나는 그대가 구해준 조이의 아버지요. 그대 덕분에 내 딸이 죽지 않고 행복하게 살게 되어 꼭 그 은혜를 갚고 싶었다오. 그래서 아까 청초파에서 풀을 묶어 말이 걸려 넘어지겠답니다. 잠에서 깬 위과는 이 놀라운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들려주었어요. 여기서 나온 고사성어가 바로 결초보은입니다. 결이란 맺을 결자예요. 우리 결론, 결말, 결과 할 때 모두 이 결자를 씁니다. 그 다음에 초는 풀초자예요. 그래서 결초는 풀을 묶는 거죠. 그 다음에 보는 갚을 보예요. 보상하다라는 말이 있어요. 갚은 갚다 쓸 때 은은 바로 은혜 은입니다. 그래서 보은은 은혜를 갚다입니다. 그래서 합쳐서 말하면은 풀을 묶어서 결초, 은혜를 갚다, 보은, 결초보은입니다. 여러분들도 남을 위해 좋은 일을 하면은 언젠가 결초보은 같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? 혹은 누군가 나를 도와줬을 때 꼭 그 은혜를 결초보은해야 하지 않을까요? 다음엔 또 어떠한 고사성어로 만날지 그때까지 안녕!